롯데는 현재 꼴찌를 달리고 있습니다. 2018년 개막전 내리 7연패를 시작으로 첫해 7위를 하였고 2019년에는 단장과 감독이 동반 사퇴하고 결국 꼴찌했습니다. 그 이유는 롯데가 7887을 기록하며 6년 연속 가을야구 진출 실패했습니다. 롯데는 두산을 7년 연속 한국 시리즈에 올려놓으셨던 김태형 감독님을 선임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꼴찌를 하고 있습니다. 어쩌다 롯데가 이렇게 됐을까요? 암흑기의 시작, 주전 포수. 2017년 11월 21일 삼성 강민호 선수가 4년 80억을 받고 삼성으로 팀을 옮겼습니다. 롯데는 나종덕, 나원탁, 안중열, 김사훈 선수까지 포수 마스크를 돌렸었으나 확실한 주전 포수를 찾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포수가 약한데도 어린 포수 믿다가 2019년에 꼴찌하였습니다. 암흑기 이유 두 번째, 이상한 포수 영입. 롯데가 2019 시즌에 꼴찌를 했는데 뭔가 하려고 노력하겠죠? 롯데는 성민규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를 단장으로 선임했습니다. 기아에서 안치홍 선수를 영입하고 미아 신세였던 노경은 선수를 복귀시켰고, 용병 부분에서는 메이저리그 출신 샘슨, 스트레디, 수비를 엄청나게 잘하는 마차도 선수를 영입하여 스토브리그 때 감독도 바꾸고 좋은 선수를 많이 영입해 롯데 팬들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7위였습니다. 왜일까요? 제대로 된 주전 포수 영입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보면 알 수 있듯이 류건화급 영입은 현재 진행형인데요. 이상한 포수 영입은 2018년 가을부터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의 의도는 누가 봐도 양의지, 이재원이 더 잘하는데 나종덕, 나원탁 있어서 필요 없다며 영입 안 해서 난 꼬라지이고요. 2020 시즌 전에는 이지영, 김태군 선수를 48시간 내에 결정하세요라는 압박 때문에 영입이 성사되지 못하면서 트레이드로 영입하는 것에만 만족해야만 했습니다. 롯데가 못하고 있는데도 제대로 된 포수 못 구해오고 내부의 유망주 포수를 키우지도 못해서 이렇게 장기간 암흑기가 이어진 겁니다. 지금 시작하면서 구독 한번 눌러줘야 되는 거 아이가? 그래서 유강남 선수를 영입하고 마차도 선수를 메꿔줄 노진혁 선수와 투수진 강화로 한현희 선수를 영입했는데 안타 한 개도 치는 게 불가능할 정도로 타율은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먹튀가 확정적이고, 한현희 선수는 높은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어서 왜 데려왔을지 의문입니다. 암흑기 이유 세 번째, 용병 영입 실패. 롯데는 용병 데려올 때마다 항상 실패했습니다. 롯데는 못하는 용병이 한 명씩은 있었다는 것인데요.
타자 부분에서는 2019년에 아수아에와 윌슨이고 2022년에는 피터스가 잘 못했고 2022년에는 잘했는데 2023년에 부상으로 퇴출된 잭 렉스 선수와 홈런 한 개도 못 친 구드럼 선수이고, 투수 부분에서 2017년에는 에디튼, 2018년에는 듀브론트, 2019년에는 톰슨, 2019년 후반 다익손, 2020년에는 샘슨, 2021년에는 프랑코, 2022년에는 스파크맨, 2022년에는 잘했는데 2023년에 부진한 스트레일리 선수와 2023년에는 잘했는데 현재 못하고 있는 윌커슨 선수입니다.
암흑기 이유 네 번째, 골무원 코치 선임.
롯데는 김승관, 윤재국, 최만호, 이용훈 코치를 영입할 정도로 무능한 코치가 많았습니다. 지금도 코치진이 아쉬운데요. 올해 롯데는 명장 감독을 영입했지만 타격 코치가 초짜이고 평가가 안 좋은 골무원 코치는 살아남는 게 아쉽습니다. 롯데는 김주찬 타격 코치, 이문 보조 타격 코치 체제로 가고 있는데 현재 롯데 팀 타율은 8위이고 출루율과 장타율은 꼴찌입니다. 롯데는 김주찬 타격 코치, 이문 보조 타격 코치 이후 한동희, 윤동희, 김민석, 유강남, 노진혁 선수와 고승민, 전준우, 박승국 선수의 타율이 작년보다 더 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형광 투수 코치님의 부족한 부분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투수 교체가 늦어서 패배하는 경기가 많은데요. 점수 주고 투수 교체는 이용훈부터 시작해서 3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칭 스태프는 감독만 잘 데려오는 게 다가 아니다. 감독과 인연이 있으면서 유능해야 한다.
암흑기 이유 다섯 번째, 공격력과 공백 못 메꾸기.
롯데가 2023년에 공격력이 약해진 거 맞습니다. 이대호 선수가 은퇴했기 때문입니다. 이대호 선수가 은퇴하면서 공격력이 약해졌는데요. 왜 이런 현상이 발생했냐면 차기 거포를 키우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대호 선수가 노장인데도 4번을 치고 있었다. 이대호 은퇴 만류하는 사람은 많았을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은퇴 시즌에 3할 3푼대를 기록했기 때문이다. 이대호 선수는 2022 시즌 끝나고 은퇴를 선언한다고 밝혔다. 남자는 뱉은 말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은퇴할 수밖에 없었다. 이대호 은퇴 시즌 거포 유망주는 한동희 말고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한동희 선수는 5년차였지만 거포 유망주는 한동희 선수가 유일했습니다. 롯데 타격 코치는 거포 육성하기로 유명한 타격 코치가 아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박흥식 코치님을 데려왔는데 시대 차이 때문에 큰 효과를 보지 못했고 팀 공격력만 더 감소하고 1년 만에 팀을 떠났습니다.
그 이후 김태형 감독님이 선임돼 타격 코치는 김태형 감독님의 인맥으로 선임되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김주찬 타격 코치님과 임훈 보조 타격 코치님이었는데 김주찬 타격 코치님은 스타 플레이어 육성한 이력이 없는 초짜이고 임훈 타격 보조 코치는 LG 2군 시절 문성주를 길러낸 이력이 있지만 거포를 키우는 게 아니었다. 타격 코치가 초짜여서 이런 현상이 발생한 것이다. 공격력 강화가 진짜 필요하다. 롯데는 강민호 공백을 메꾸지 못하고 황재균 공백 메꾸는데 2년이 걸려야 겨우 한동희로 메꿨는데 한동희가 2023년에 부진해서 다시 공백이 생겼고 마차도 공백을 못 메꿔 노진혁을 영입했는데 노진혁 선수가 부진하면서 이학주가 메꿔주고 있지만 이학주 선수는 현재 2군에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롯데는 공백을 메꾸는 것을 잘 못하고 유망주 육성도 잘 못하고 코칭 스태프 구성은 아까 말했듯이 감독만 잘 데려오는 게 다가 아니고 타격 코치와 투수 코치도 유능한 코치로 영입해야 한다. 이 모든 걸 다 갖춰야 롯데가 암흑기를 끊어낼 수 있다. 2024 롯데 현 상황. 롯데는 투수력이 안 좋지만 공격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어떻게 해야 1승을 하며 연패를 끊냐면 롯데 레이예스 지금 잘하고 있지만 용병 타자를 더 데려와야 합니다. 왜냐하면 야구는 배트로 점수를 내야 이기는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롯데는 1승을 하려면 용병 타자를 더 데려오고 무조건 호세영 거포로 데려와야 합니다. 작년 시즌 메이저리그에서 16홈런 친 마이크 포드 어떨까요? 빅딜 트레이드도 조금 필요해 보입니다. 동영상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십시오. 여러분, 빠방!